이렇게 훈련을 계속 해놓잖아.
네.
그럼 나중에는 어떻게 되냐면 누가 이 골프로 덤비잖아. 그러면 너 스크린에서 싱글 친다고? 와봐. 나랑 한 게임 쳐. 그거 죽여놓는 거야, 저.
다시 아까의 감을 살려서.
야, 필드 가서 어떻게 필드에서 따당 치고 이러지? 알아서 잘 걸렸어. 이렇게 된다니까. 나중에 이렇게 해서, 아, 이렇게 하면은 나는 이렇게, 이렇게 했고, 이렇게만 하면은 공이 절로 가. 끝나는 거야, 그냥. 잘 맞은 거야. 이것도 힘이야. 그러면, 자, 이거를 지금 이런 게 너가 연속으로 지금 몇 개가 나오잖아.
네.
이제 후반에 와서, 그럼 어드레스 해와봐. 이게 머리가 앞으로 안 딸려 나가야 돼. 어? 머리가 앞으로 안 딸려 나가면 이런 공은 안 나와.
머리가.
봐. 똑바로 가잖아. 이게 머리가 딸려 나가면 이게 오른쪽으로 간다니까?
아.
지금 뭐 한 게 바뀐 게 없잖아. 그대로 스윙하는데 머리만 그냥 내가 이렇게 잡아준 거잖아.
네.
머리를 항상 백스윙 했을 때, 그래서 백스윙 올려봐봐. 백스윙 올려봐. 공 치지 말고 백스윙 올려봐. 딱 여기서 내가 팔만 내려치라 그러잖아. 항상. 팔만 내려쳐봐. 그래, 이렇게 쳐야 돼.
음.
그런데 야, 잘 갔어? 하면은 눌리는 거야, 무조건.
음.
공을 내가 볼 필요가 없다니까? 언제 봐지냐면 내가 공을 딱 쳤어. 땅 쳤어.
예.
쳤어. 쳤어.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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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봐줘.
어.
그때 보면 이제 네가 친 공이 땅 맞거나 조금 나중에 보면 맞고 나서 이제 떨어지려고 할 때 자연적으로 보이는 거야.
음.
공을 보면 무조건 슬라이스야. 공을 보면.
아이고.
봤죠?
살짝.
<laughs> 봤죠?
아, 고개 이거 고정 안, 아, 이거 깁스라겠는데?
<laughs> 잘 쳤어? 기둥 왼쪽에 맞았어.
그러면은 클럽을 살짝 바꿔봐서 한번 5번 정도?
아니야. 9번 잡아, 9번.
9번.
응. 있어 봐봐. 내가 여기다가 쓸게. 응? 내가 여기다 써놓을게.
네.
이제 이게 칠 거잖아.
네.
9번을 칠 거잖아. 내가 써놓을게, 여기다가.
어떻게 해요?
아니, 나중에 봐봐.
네.
응. 자, 썼어. 썼어. 나중에 보자고, 이거는.
네.
응. 세 개를 그냥 쳐.
네. 살짝 밀렸고. 고개가 딸려 나가니까.
백스윙을 조금 천천히 하면서 어깨를 많이 돌린다는 느낌으로 해야 돼. 스윙하는 거 여태까지 얘기한 거 다 똑같이 하고. 두 개만 더.
딸려 나가네. 안 딸려 나가게.
잘 맞았어?
아니요.
안 맞았어?
살짝 공.
좀 다시 7번 화면 갖고 와. 잘 잡고 백스윙 top에서 밑 팔만 내려갖고 헤드 먼저 딱 보내는 헤드를, 자, 그림 잡아봐. 헤드를 먼저 보내는 그냥 이거를 계속 연습을 더 해놔야 돼.
네. 그 느낌이면은 그렇지. 내 스윙은 여기 앞에서 끝난다. 앞에서 끝난다. 앞에서. 여기 앞에서 끝내야 돼.
졸라 잘 쳤어. 이렇게 쳐야 돼. <laughs>
여기도 중요하긴 한데, 일단 스윙이 끝난 점은 난 여기다.
맞아.
예, 저는 여기다고 생각해야 돼, 지금.
맞아.
그래야지 힘이 안 들어가자.
자, 바로 9번 갖고 와봐.
아, 공만 소리 좋다.
느낌 좋지 않냐?
네.
내가 봐도 시원시원해.
좋네, 기분이. 이것도 공만 맞았고.
아직 이렇게 되면은 아직 스윙이 정립이 아직 안 된 거야.
예.
자, 피칭 엣지 갖고 와봐. 힘 빼고 어깨 회전 많이 하고 top에서 팔만 내려서. 이것도 나쁘진 않아. 그래도 야, 처음에 왔을 때부터 이렇게 굴러가는 건 안 나오잖아.
예.
다 어쨌든 저기 저기 저기잖아 다.
예.
자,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연습을 해.
네. 알겠습니다. 정상적으로.
헤드가 늦는 거야 지금. 헤드가 존나 빨리 가야 돼. 아까처럼 top에서 먼저 가는 팔만 내려갖고 헤드만 먼저 보낸다는 느낌으로. 그래서 헤드가 닫히면서 닫히면서 닫혀서 맞아갖고. 예, 그렇지. 그렇지, 그거. 손목 롤링이 늦어. 응, 한번 쳐봐.
롤링이 늦다. 오케이.
롤링이 늦은 것도 맞는 건데 이 장갑 낀 손 왼팔 스윙이 늦은 거야. 왼팔 스윙이 졸라 빨라야 돼. 괜찮아. 왼팔 스윙이 느려 느려.
왼팔 스윙이 늦다. 아, 느리네. 이 보니까 왼팔로 스윙이 못하네.
그래도 이 정도면은 괜찮아.
그린에 오른쪽으로 다 올라가는 거야, 이 정도면. 지금은, 자, 다시 얘기하면은 몸을 많이 쓴 거야. 졸라 많이 쓴 거야. 몸을 다시. 자, 백스윙 어디에서 하고, 백스윙 올려봐봐. 백스윙 올려봐. 백스윙 올리고, 천천히 팔만 내려, 팔만 내려, 팔만 내려. 그렇지. 응, 이렇게. 응, 더 진행을 해. 응, 이렇게 가야 돼. 이렇게 치라고. 다시 해봐. 다시. 백스윙 올려서. 장갑 낀 손 팔스윙이 느려. 팔스윙이 다시. 위로 올려서 팔만 내리는 게 이게 졸라 빨라야 돼, 이게. 근데 힘이 들어가서 같이 올라가기 시작하면 반대로 슬라이스가 나는 거야. 이것도 늦은 거야. 다시 그립 잡아봐. 아니, 공 빼지 말고. 그립 잡아봐. 응. 그립 잡아봐. 자. 아, 이게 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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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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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지. 이렇게 던지라고. 이렇게 던지라고. 응. 이렇게 던지라고.
네.
지금도 힘이 장난 아니야. 엄청 들어간 거야, 왼손에.
이게 손이 힘이 안 차. 아, 이게 그립, 요거 좀 바꿨더니.
요게 정상이야, 요게. 지금 다시 그립 잡고 이렇게 흔들어 보면 알아. 아, 이거는 완전 뺀 거지, 네가. 완전 뺀 거지.
네.
아까보다 더 뺀 거지.
네.
아까 그립이 10이었다면 지금 몇이야?
지금 한 2?
그치. 응.
네.
이렇게 쳐야 돼. 항상 다 이렇게 쳐야 돼. 드라이버, 아이언 다 이렇게 치라고. 손가락 5개는 힘을 주고.
네. 5개 힘 주고. 조금 늦었어.
연습을 더 해야 돼. 그러면 7번 다시 패칭 나중에 잡고.
오. <laughs> 좋네. 안 흔들리고.
근데 지금 내가 봐도 맞는 소리가 짝짝 붙어 지금.
네.
손맛이 좋아.
아우, 엄청 좋아요, 지금 손맛이. 이게 아이언의 손맛이구나, 이게 느껴지고. <laughs>
야, 투어 스테이지 손맛이 이 정도는 나야지 그래도. 어? 그렇지. 아, 잘 쳤어.
그러면 제 타임으로 봤을 때는 상체가 팔이.
지금 저기 몇 메다 정도 나갈 것 같아 저게?
저 정도면은 140?
140? 140, 145 나가겠지.
네.
졸라 잘 맞은 거야.
뒷땅이 돼도 괜찮아, 이것도.
오케이. 팔을 먼저. 제가 그러면 하체를 먼저 쓰는 게 문제였구만.
하체를 먼저 쓰는 게 문제였을 수도 있고. 자, 테이크 백, 시작. 이렇게 돌아라고. 응? 덜 돌잖아.
네.
상체가. 자, 그러면 빈 스윙을 한번 해봐. 빈 스윙을. 빈 스윙을. 빈 스윙을 테이크 백 쭉 했다가 빈 스윙을 딱 해. 치고, 이렇게 나갈 때는 절제를 해야 돼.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서 팔만 올려, 팔만 올려, 팔만 올려, 팔만 올려. 이렇게.
절제.
그러니까 몸이 왼쪽으로 안 돌아야 돼. 자, 왼쪽으로 몸이, 봐봐. 왼쪽으로 안 돌았는데 팔만 올라가고 이런 거를 해야 된다고. 그래서 처음에 아까 이 통 해갖고 이거 했잖아.
네.
이거를 해야 된다고. 쫙 뻗어 있는 그 뻗은 거를 여기도 뻗고, 여기도 뻗고, 여기도 뻗고, 여기도 뻗어, 다 뻗어야 돼. 그러니까 뻗으려면 일로 쭉 던져갖고 때려야 된다는 거지.
네.
손가락 5개만 잡고. 헤드가 먼저 가든 막 먼저 가고 그렇지. 이렇게 때려야지.
이렇게.
그래서 내가 손목에 힘이 없는데 이 피니시를 해갖고 이 클럽, 이 샤프트가 내 등을 땅 때린다는 느낌까지 확 넘어가 버려야 돼. 근데 그거는 내가 힘을 빼고 있어서 이 속도 때문에 이렇게 가는 거지 내가 진짜 때리는 건 아니고. 그렇게 놔줘야 된다는 거야, 이거를. 그렇게 top에서부터 힘을 빼갖고 헤드를 던져야 된다는 얘기지.
살짝 밀렸고 늦었어.
지금은 늦었어가 아니라 어깨 회전이 안 된 거야. 상체 회전이 안 된 거잖아.
네.
때리려고 때리는 데만 집중을 하니까 상체 회전이 안 되는데 이거를 하려면 지금보다 테이크백을 속도를 2배를 줄여. 지금 내가 볼 땐 몸이 힘들어.
아, 조금 힘들어요.
몸이 힘들어.
네. 조금.
왜냐면 백스윙 top에서 몸이 좀 삐그덕 되네. 오케이. 좀 쉬었다가.